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오월 삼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세속적 욕심을 버리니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귀인은 가장 가까운 주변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전혀 알지 못하는 의외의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 다가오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면 좋습니다. 연애운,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일이 아닌 여러 사람들과 행복하게 어울려서 하는 일이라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아직 가는 길은 멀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전진한다면 분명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 서로 마음을 표현하면서 더욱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자신의 상황이 어려워도 따지지 않고 남에게 베푼다면 더 큰 기회로 보답받습니다. 협력자를 얻습니다. 원하는 바를 달성하여 기쁜 웃음이 가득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얼마나 잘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소띠분, 서두르지 않는다면 분명히 차근차근 전진합니다. 충동적이기보다는 올바르고 이성적으로 처신한다면 좋습니다. 처음에는 보람 없는 힘든 일로 보일지도 모르지만 금세 해결 방법을 찾아내고 큰 도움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날인데 작은 말실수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어차피 함께 할 거라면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일단은 맞춰주는 편이 낫습니다. 시간이 지체될수록 손해보는 일이 생깁니다. 금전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이 더 악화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사고가 터지는 시기이니 최대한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현재 상황을 잘 살펴보고 소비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호랑이띠분, 고인물이 흘러가고 새로운 맑은 물로 순환하는 시기입니다. 낡은 문제를 새롭게 개혁하니 좋은 일로 바뀝니다. 변화에 주저하지 않는다면 기쁜 일이 되어 돌아옵니다. 적이 동지가 되는 날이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연애운. 그동안의 슬픔과 고통이 자양분이 되어 기쁜 일이 다가옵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않아도 점차 상황이 해결되며 편안해집니다. 사랑 앞에서 후회할, 후회할 행동은 되도록이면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원하는 결과를 얻기는 어려우나 마음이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양한다면 성숙해지는 시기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욕심보다는 하루하루를 즐기고 보람을 느끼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지나간 것이 다시 되돌아옵니다. 실패가 성공으로 바뀝니다. 곧 좋은 운이 도래하니 서두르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좋습니다. 자주 있는 기회가 아니니 지혜롭게 행동하면 고민이 해결됩니다. 연애운. 갈수록 태산이고 물이 점점 더 깊어집니다. 명쾌한 해결책을 찾기는 어렵고 다만 시간이 약일 뿐입니다. 혼자만의 독단적인 행동은 오히려 자신과 상대 모두에게 피해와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금전운. 큰 변동 없이 일상을 유지합니다. 원래의 모습을 반복하며 덤덤히 그 모습을 이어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나 마음 한편이 답답한 것도 동반됩니다. 평소에 꼼꼼함으로 성과를 보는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용띠분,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너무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변과 단절되어 지내온 것은 아닌지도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몸과 마음의 컨디션 관리에 힘써야 하는 하루입니다. 연애운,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화병입니다. 어리석고 무모한 행동으로 사서 고생합니다. 에너지를 분산하여 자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평온한 일상을 뒤엎는 요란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시비, 분쟁, 갈등이 잦아집니다. 매사 곤란해지니 오늘은 마음을 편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곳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고 기존에 자신이 했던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뱀띠분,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큰 곤경에 빠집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하면 어려움은 면합니다. 세상 어느 일이 힘들지 않은 일이 있겠냐마는 특히나 더 피곤함을 느끼는 하루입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이 가득해집니다. 노력이 무르익어 사랑의 결실을 맺습니다. 상대와 함께 운동을 하거나 취미생활을 함께 한다면 서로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집니다. 깊어집니다. 금전운, 위기를 모면해도 또 위기가 찾아오니 뭔가 마음이 지칩니다. 피할 수 없다면 그 방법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출을 줄이고 소비를 줄이는 것이 이익을 남기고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말띠분, 공부에 아주 좋은 하루입니다. 이해가 빠르게 되고 능률도 향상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 학문이나 시험에 좋은 성과 성적을 얻습니다. 맡은 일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갖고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과거 사랑에 대한 실패 경험으로 두려움이 있으나 진심으로 대하였기에 좋은 인연이 되어 다가옵니다. 캄캄했던 어둠을 지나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으니 희망을 가져도 좋습니다. 더욱 사랑하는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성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실력과 재능이 많으니 잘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황금색입니다. 양띠분, 주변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태연하게 처신하는 편이 좋습니다. 혼자 할수록 좋습니다. 내실을 다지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마음이 더욱 고요해지고 자신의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행복을 찾게 되는 하루입니다. 연애운, 주, 주변에 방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계심을 가지고 지금부터 대비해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반복되는 다툼으로 지쳐있는 것은 아닌지 허심탄회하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금전운, 초반에는 어려움이 계속 이어집니다. 좌절하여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노력하면 결국에 모든 일이 좋게 해결되며 명예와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예기치 못한 어려움으로 차질이 생겨 오전 내내 신경이 쓰입니다. 상황이 불리하니 공부하며 때를 기다리는 편이 낫습니다. 오후가 되면서부터는 대부분 풀어질 것이니 너무 근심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동굴 속에서 수행하는 도인의 모습입니다. 관계 유지를 위해 절제, 인내, 참을성이 필요합니다. 상황이 더디게 흘러갈 수 있으나 이것 또한 과정이라 여기고 자중해야 합니다. 오늘은 말을 되도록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낡은 것에서 벗어나 새롭게 시작합니다. 분주하고 노력하는 모습에 하늘도 감동하여 명예와 재물을 내려줍니다. 모든 거래가 자신을 중심으로 유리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통장 잔고가 풍족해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하늘색입니다. 닭띠분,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것을 선택하면 후회 없습니다. 편하게 마음만 먹으면 못할 것이 없는 날이니 편하고 담대한 태도로 매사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연애운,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아 어려움이 생깁니다. 겉으로 보기엔 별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미묘, 미묘한 갈등 관계가 생기는 날입니다. 오늘만큼은 잔소리 금지입니다. 금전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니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람들과 협력하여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개띠분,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열정과 영감이 샘솟습니다. 몸이 가볍고 활력이 생겨 즐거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좋은 소식을 들을 운입니다. 연애운, 답답한 일이 생겨 마음속에 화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우울함이 먼저 옵니다. 그러나 혼자 끌어안고 있기보다는 상대와 이야기를 나누며 해소한다면 의외로 쉽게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좋습니다.
금전은 지금은 곤궁한 상황이지만 이내 사람들의 도움으로 번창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분명한 보답과 결실이 있습니다. 기회를 잘 이용하여 대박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 주위를 경계심을 갖고 살펴야 합니다. 주변에 내가 가는 길을 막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심하고 근신한다면 위기는 모면하겠으나 상황이 금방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칭이나 명상 등으로 혈액순환과 심신의 안정을 도모해보면 좋겠습니다. 연애운, 역경은 많지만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어 더욱 단단하게 힘을 길러줍니다. 온 에너지를 집중하여 임한다면 갈등이 해소됩니다. 연애운에서 다소 굴곡은 있어도 결국은 행복한 사랑을 하게 됩니다. 금전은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재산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우리는 친구가 내 힘든 이야기를 들어준다고 해서 그 친구가 내 고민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고맙고 그것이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다가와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한다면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먼저 진심으로 들어주세요. 내 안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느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누군가가 나의 목소리를 경청해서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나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나의 가치를 알아주는 것이라는 걸. 그러기에 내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자비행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러면 하루가 더욱 행복하실 거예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